안녕하십니까, 다다입니다. 오늘은 레고 저금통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 저금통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어, 오백 원짜리랑 큰, 큰 미국 동전, 이런 미국 동전도 다 들어갑니다. 음, 이게 모두 몇 개냐면 동전들이 세어보고 오겠습니다. 한 스물네 개, 스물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. 이걸 한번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큰 동전부터. 구멍이 커갖고, 어, 아무리 큰 동전이라도 들어갑니다. 보통 동전들은 오백 원 그 정도 크기에서 멈추니깐요. 우리나라 동전은 뭐 다 들어갑니다. 이런 식으로 작은 곳에 스물네 개 그 정도 다 들어갑니다. 어, 스물네 개보다 더 들어갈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가진 동전은 이것밖에 없어서 다 안 들어갔으면 나중에 들어가는 동전으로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됩니다. 근데 이게 공간이 작아서 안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. 보시면 다 들어가긴 해요. 그런데 이게 넣는 게 약하다 보니까 이거를 세게 넣어주면 다 들어가요. 자, 이런 식으로 묵직하게 다 들어갔습니다. 자, 이거를 또 동전을 꺼낼 때는, 자, 이런 게, 자, 이런 블럭이 잠금축 같은 거예요. 그래갖고 이렇게 나오는 걸 막으려고 이걸 설치해 놓은 거고요. 아이쿠야. 이렇게 설치해 놓은 거고요. 어, 이 동전들을 빼려면 이 손잡이를 이런 식으로 빼주면 동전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 넣어주시고 이 잠금축을 이런 식으로 설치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. 어, 이 저금통은 언제든지 크기를, 레고만 있다면 크기를 늘릴 수 있는 그런 저금통입니다. 이 원리를 소, 아니, 원리를 한번, 원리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안을 보여드리자면 어떻게 저금통이 내려오고 그러냐면, 자, 이렇게 보시면 이런 게 있습니다. 이런 걸로 이렇게 막아놓으면 이런 식으로 돼요. 한 면같이. 이를 빼면 이렇게 나오고, 그래갖고 이렇게 빼게 되면 동전들이 들어, 여기로 들어가서, 근데 요런 내려오는 블럭 있잖아요. 경사로 블럭을 통해서 여기로 내려갖고 이걸 꺼낼 때 동전이 나오는 것입니다.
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장군축 같은 블럭으로, 그냥 일반 블럭으로 하면 이렇게 안 나오게 돼 있죠. 그리고 이걸 풀어주시면 나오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저금통을 만들었는데요. 이거를 원하시면요. 원하시면 더 많은 블럭으로 좀 크게 만드셔서 동전을 더 많이 넣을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다다였습니다.